네, 안녕하세요. 건축사의 빌딩 리뷰 채널 벤즈 리얼티의 벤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 빌딩이 아니고 보시다시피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 벤즈 리얼티 방배동 분사무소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아파트인데, 방배동의 소위 말해서 이제 대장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방배 그랑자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아파트도 이제 신축이라 좋지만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조경, 이제 스카이 라운지 등의 시설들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잘 만들어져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조경도 아, 상당히 수준급이죠. 이제 서울 시내 뭐 이런 수변 공간을 활용한 것들의 조경이 또 많지도 않고, 제가 봤을 때 조경이나 이런 것들이 참 훌륭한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방배 그랑자에는 총 칠백오십팔 세대 그리고 여덟 개 동이 있고, 현재 시세로는 삼십사 평 기준으로 평당가 일억을 상회하는 그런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데, 자세한 이제 시세는 이제 영상을 통해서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방배그랑자이 이제 조경하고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스카이 라운지 등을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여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조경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잘 돼 있고, 예전에 그 경남 아파트에서 이제 재건축한 아파트라서 상당히 여러 가지 면에서 자재나 그리고 조경이나 그리고 공간 같은 것들도 고급스럽게 잘 마무리가 됐어요. 방배동에서는 현재로서는 가장 잘 나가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방배 그랑자이의 장점으로 몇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방배 그랑자이 뒤에 저렇게 보시면 이제 매봉재산이 위치해 있다는 게 상당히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입주민들께서 매봉재산을 이제 탐방하실 수도 있고 산책로로 활용할 수 있고, 특히 여기는 이제 비가 오거나 그러면 굉장히 그 숲냄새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서 실제로 거주민들께서는 거의 리조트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고 계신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한번 매봉재산하고 저쪽에 폭포가 지금 흐르고 있죠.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보시면은 여기 폭포하고 조경하고 이런 매봉재산 이런 그림 같은 풍경들이 너무 좋죠. 그래서 저도 가끔씩 와보면은 이제 좀 힐링이 되고, 그리고 진짜 여기 사시는 분들은 저쪽에서 좀 휴식을 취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좀 거닐면은 굉장히 또 힐링도 되고 여러 면에서 입주의 만족도가 좋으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는 이제 그 중앙 가든에 그 메인 가든에 위치해 있는 이제 폭포고, 그 옆으로 이제 산책로가 이제 나와 있어요. 여기서 매봉재산도 이제 연결이 되고 이제 윗동으로 가는 이제 이동 통로인데, 이제 조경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등산 온 듯한 느낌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산림이 엄청 울창하죠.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남서쪽으로 나 있는 매봉재산인데 방배그랑자에 이렇게 딱 붙어 있어 가지고 기본적으로 엄청 신선한 공기와 어, 입주민들에게 어, 또 즐거운 휴식 시간을 제공해주는 그런 큰 장점이 있는, 예, 그런 산입니다. 여기가 이제 백일 동 위에 있는 클럽 클라우드 스카이 라운지인데요. 어, 정말 잘 돼 있네요. 보시면 인테리어나 뭐 이런 어떤 시트나 테이블, 그리고 일단 여기서 봤을 때 저 풍광들이 너무 좋아요. 이런 풍광들이나 이제 테이블 같은 것들이 너무 잘 돼 있고, 여기 보시면은 카페테리아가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고, 저쪽으로는 이제 화장실하고 안마 시트가 이제 구성이 돼서 휴식을 취하실 수 있는 어, 정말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서울 도심권에서 이런 풍광을 만끽할 수 있는 곳이 정말, 예, 없을 것 같네요. 여기는 이제 백사동 위에 위치해 있는 클럽 클라우드, 여기도 또 스카이 라운지인데, 여기는 이제 주말에 조식 서비스가 이제 제공되는 또 공간이고, 개인적으로 휴식 공간이나 아니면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어, 별도의 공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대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에게도 어, 제공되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도 백일 동 스카이 라운지 못지않게 너무 풍광이나 테이블 배치, 아니 너무 잘 꾸며져 있어요. 여기서 이제 식사를 나누실 수 있고, 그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조식이 제공되는 거죠. 밖에 나오면은 와, 이 야외 데크가 엄청나네요. 거의 뭐 동서남북이 다 보이는 정말 멋진 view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가끔씩 이런 데 오셔가지고 그냥 답답한 일 있거나 이러면 저 산을 보시면서 마음을 다잡고 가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매봉재산하고 우면산 그리고 저희 관악산까지 그 산세나 이런 것들이 정말 아름답네요. 이제 단풍 계절이 좀 되고 있으니까 아마 단풍이 좀 지면은 정말 더 멋지게 변할 것 같아요. 단풍놀이를 여기서 <laughs> 과장되게 표현하면 <laughs> 여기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여기가 이제 방배그랑자이 이제 커뮤니티가 있는 곳인데요. 여기가 이제 두 동에 걸쳐 가지고 굉장히 큰 규모로 형성이 돼 있어요. 커뮤니티는 한 개, 두 개 층으로 이제 형성이 돼 있고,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이쪽에 있고요.
다목적 체육관, 골프 연습장, 뭐 필라테스, 그리고 카페테리아, 주민회의실, 뭐 사우나도 있고요. 독서실, 사우나 남녀 이런 식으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죠.
자이에서 이 방배그랑자이 커뮤니티를 되게 야심차게 설계를 하고 구성을 하고 또 공간도 그리고 형성을 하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피트니스나 골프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그룹 엑서사이즈 이런 것들이 가능한 공간인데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어, 한번 보시죠. 여기 피트니스 공간인데 보시면 층고도 엄청 높고 여러 가지 다양한 기구들이 엄청 많아요. 네. 이쪽에는 이제 사우나 이제 이용할 수 있고 자유롭게, 여기까지 이제 피트니스 공간이 이제 형성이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러닝머신이나 어, 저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 기구들을 이제 밖을 보면서 외부를 보면서 이제 즐길 수 있는 좋은 공간이죠. 일단 층고가 높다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제 운동할 맛 나게끔 해주는 이제 그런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스크린 골프 연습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저 클라이밍, 클라이밍도 설치가 돼 있는데 지금 사실 조명이 꺼져 있어가지고 어, 지금은 안 보이긴 하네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개인적인 어떤 회의실, 그리고 스터디룸, 그 독서실 같은 것들이 이제 어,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설이 엄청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위층에 올라가면 이제 키즈 카페도 있고, 그 여기도 전체적으로 커뮤니티 시설이 고급 마감재를 다 써서 딱 들어오는 사람이 고급스럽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형성이 돼 있죠. 그리고 나가시면은 이제 친인척들이나 손님들이 방문하셨을 때 쓰실 수 있는 게스트룸이 이렇게 포진이 돼 있어요. 또 카페에서 뭐 이렇게 행사도 많이 하고, 방배그랑자이 커뮤니티 센터에는 이제 수영장 빼고는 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커뮤니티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크게 두 동에 걸쳐 가지고 형성이 되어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입주민의 수에 비해서는 그 규모가 크기 때문에 좀 한적하게 그 나만의 공간을 누리면서 쓸 수가 있다. 아, 네. 여기는 이제 백일 동하고 백이 동 사이에 있는 조경 공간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여러 가지 조형물하고 또 이제 식재들, 그 저쪽에 보시면 이제 자이펀 그라운드, 놀이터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또 시원하고 쾌적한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휴게 공간이 이렇게 자유롭게 앉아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배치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 밤에 오셔도 이제 조명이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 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좀 감각적인 그런 공간이 연출되는 곳입니다.
여기는 지금 백삼 동하고 그 백사 동 사이에 있는 가든입니다. 여기 이제 분수도 나오고, 그리고 저렇게 보시면 벤치 같은 것들이 많이 있어서 또 나오셔가지고 또 휴식을 또 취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공간이라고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식재나 이런 것도 굉장히 아름답게 잘 조화가 돼 있고, 여기도 이제 이 조경 공간하고 연계되어 있는 휴식의 공간인데 편하게 쉬실 수 있도록 또 자유롭게 또 배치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입주민들이 이렇게 편하게 오셔가지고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한 것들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백오 동하고 백육 동 사이에 있는 이제 자이펀 그라운드라고 실외 놀이터인데, 여기도 지금 보면은 여러 가지 미끄럼틀하고 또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각종 기-, 놀이기구들이 또 많이 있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클럽 자이안이라고 커뮤니티 센터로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백팔 동하고 백칠 동 사이에 있는 자이펀 그라운드 놀이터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시간에는 아이들이 없어서 좀 이제 한적한데 저녁 되면은 엄청나게 애들이 많이 나와서 놀고 그럽니다. 지금까지 저희 벤즈리얼티 그 분사무소 근처에 위치한 이제 방배동의 대장 아파트인 방배그랑자이 아파트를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어, 여러 가지 조경이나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스카이 라운지 등이 너무 잘 되어 있는 그런 아파트 같아요. 그리고 지금 스카이 라운지에서 보여진 이런 풍광들이 어, 사실은 서울 시내 어디에서도 좀 보기 어려운 그런 풍광이라 입주민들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을 것 같고, 잠깐 촬영으로 와본 저도 이렇게 좋은 어떤 기운을 얻고 가는데 사시는 분들은 그 만족도가 많이 높을 것 같습니다. 방배그랑자이에 대한 영상은 저희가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방배그랑자이 거래되는 매물도 있고 하니까 문의는 어, 요 밑에 어, 더보기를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벤즈리얼티에서는 다음에 또 좋은 건물이나 빌딩 등의 영상을 통해서 더 좋은 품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